메가토토의 또 하나의 브이아이피 서비스, 바로 로또 분석 서비스입니다. 메가토토는 프리미엄 로또 분석 서비스인 에이스 로얄 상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인간이 할 수 없는 로또의 확률적인 통계 계산을 빅데이터의 과거 역대 일 등 당첨 번호의 패턴과 메가로또 자체 개발 시스템으로 자동 팔백십사만 조합이 아닌 최소 삼만 오천 조합의 확률로 보다 정확한 일 등 목표 정밀 조합 시스템을 분석하고 있습니다. 역대 일 등 당첨 번호들은 특별한 패턴을 가지고 있는데요. 그 패턴을 이용해 많이 나오는 패턴과 잘 나오지 않는 패턴을 파악합니다. 그리고 자체 개발 필터링을 통해 나오지 않는 패턴의 조합을 제거하고 에이스 텐 필터를 통한 특별한 조합수 패턴을 제거합니다. 이렇게 나오지 않을 확률이 높은 조합을 필터링한 후 변수가 있을 패턴들을 제거하게 됩니다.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통해 데이터 관리와 마무리 조합을 한 후 또 한 번 로또 전문가의 손을 거쳐 회원님들께 조합수가 제공됩니다. 메가토토의 로또 시스템은 과거 패턴을 통한 필터링과 업계 최초 인공지능 에이아이 시스템, 로또 분석과의 관리를 통해 특별한 일 등 목표 조합수를 제공합니다. 이렇게 제공되는 로또 조합수를 통해 메가토토는 많은 고액 당첨을 배출할 수 있었습니다. 또 한 가지, 에이스 로얄 상품을 결제하시면 메가토토의 최고급 토토 상품인 월드클래스 삼 개월 이용권을 드립니다. 메가토토가 토토와 로또를 함께 제공하는 이유는 바로 토토의 꾸준한 수익을 이용하여 수익의 일부를 로또 구매 비용에 재투자하는 방식으로 토토로 소액의 꾸준한 수익을 얻으며 로또 일 등 대박 당첨을 기대하는 상품입니다. 메가토토와 함께 꾸준한 수익, 대박 당첨 모두 놓치지 마세요.